지난 2월 초쯤에 제가 이 본문을 가지고 이제 앞으로 다니엘서를 13번에 걸쳐서 강의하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지난 앞번이 이제 마지막 12장을 하면서 이제 13번의 강의가 이제 끝났습니다. 마치면서 이제 다시 한 번 더 이제 이 말씀을 가지고 마지막으로 한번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마지막 다니엘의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럼 작년에 인터넷상에서 논란이 된 찬양이 하나 있습니다. 부산의 예람 찬양단이라고 하는 이제 찬양팀이 발표한 곡인데 제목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라는 이제 찬양입니다. 가사를 보게 되면은 가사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이런 찬양입니다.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걷고 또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네. 보시다시피 이 찬양의 가사에는 하나님이나 예수님의 이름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이 전혀 없는 곡입니다. 또한 신앙을 고백하는 내용 또한 부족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찬양이 과연 하나님을 예배하는 찬양으로 예배곡으로 사용될 수 있느냐라는 그러한 논란이 이제 작년에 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이 찬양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 특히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 찬양을 들으면서 위로와 격려를 많이 얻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처럼 논란이 된 이 곡을 소개하는 이유는 제가 다니엘서를 이제 준비하고 그리고 그 마쳐갈 때쯤에 다니엘서 설교를 준비하는 중에 자꾸 이 곡이 생각이 나서 흥얼거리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 찬양에 있는 가사처럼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지 않듯이 다니엘이 처한 상황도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는, 하나님을 볼 수도 없는 그러한 절망적인 상황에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은 다니엘이 처했던 그 절망적인 시대적 그 상황이 어떠했는가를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벨론이 느부갓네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에워쌌습니다. 예루살렘은 해발 800m에 위치한 도시로서 사방이 협곡과 언덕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정벌하기가 힘든 도시입니다. 그렇다 보니 적군이 침략할 수 있는 접근로가 또 매우 이제 제한적이어서 방어하기가 매우 좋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있는 성벽은 매우 두터웠고 방어시설도 잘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성을 공격해서 함락하기란 결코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했을 때에도 이 예루살렘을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무려 400년 동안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을 정복하지 못하고 있다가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 비로소 예루살렘이 정복되었을 정도로 매우 정복하기가 힘든 도시가 예루살렘입니다. 더욱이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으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땅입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은 절대 함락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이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지금 함락이 되어 버린 것입니다. 사실 다니엘서에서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은 이 예루살렘 성의 함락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었습니다. 앞서 애굽에 의해서 먼저 함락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위대한 요시야 왕이 므깃도에서 애굽과의 전투에 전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앗수르의 패잔병들을 도와서 바벨론을 정복하고자 하는 야욕을 가졌던 애굽의 느고 왕이 군대를 일으켜서 바벨론의 갈그미스로 이제 진군하는 도중에 요시야가 그 길을 막고 므깃도에서 전투가 벌어진 것입니다. 이 전투에서 39살의 젊고 유능한 왕 요시야가 죽자 유다는 그의 둘째 아들인 여호아하스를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하지만 여호아하스가 왕이 된 지 석 달 만에 애굽 군대가 예루살렘 성에 쳐들어와서는 여호아스를 폐위하고 애굽으로 끌고 갑니다. 그리고는 여호야김을 새로운 왕으로 세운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야김이 왕이 된 지 3년 만에 이른바 이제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예루살렘이 함락이 되어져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도성인 예루살렘이 애굽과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완전히 유린을 당한 것입니다. 애굽은 왕을 포로로 잡아 끌고 갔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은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거룩한 그 신전의 기구들을 약탈해 가서는 자기들의 신전에 있는 보물 창고에 두었습니다. 고대 근동사회에서는 전쟁을 신들의 전쟁이라고 불렀습니다. 자신들이 섬기는 신과 적군이 섬기는 신들의 전쟁인데 결국 강한 신이 승리해서 그 나라의 승리를 가져다 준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승리한 나라는 자신들이 섬기는 그 신의 강력함을 이 패배한 나라 가운데에 과시하기 위해서 그 패배한 나라의 신전에 있는 신의 형상을 파괴하거나 아니면 마치 포로로 끌고 가듯이 빼앗아 자신들의 신전으로 가져가곤 했습니다. 이러한 당시의 인식 안에서 생각해 보면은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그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은 바벨론의 마르둑에게 패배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 하셨던 그 율법의 지시에 따라서 성전 안에는 하나님의 형상을 딴 신상은 없습니다. 그러니 느부갓네살 왕은 성전 안에 있는 그릇을 가져다 가는 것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마치 포로로 끌고 가듯이 바벨론으로 끌고 간 것입니다. 더욱이 바벨론 군대는 왕족과 귀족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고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한 왕궁에서 쓸만한 그런 아름다운 소년들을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나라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이들은 유다의 미래이며 소망이었습니다. 이 엘리트 소년들이 어떻게 성장하냐에 따라서 유다는 다시금 회복하고 재건할 수 있는 희망이었는데 이 희망들을 끌고 가버린 것입니다. 여기에 바벨론과 여기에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셨던 조상대대로 살아왔던 그 예루살렘 땅에서 쫓겨난 이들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갈대아 사람들의 학문과 언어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고향과 나라를 망하게 한 이 바벨론을 위해서 그들은 열심히 배우고 또 섬겨야 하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그들의 이름 또한 바벨론식으로 바꾸어야만 했습니다. 이처럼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그들의 신앙과 믿음, 고향과 나라, 이름까지도 다 빼앗겨버린 절망적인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이 과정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을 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패배한 하나님만 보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임재와 그분의 도우심을 경험하지 못하게 하는 것처럼 절망적인 상황은 없는 것입니다. 그만큼 답답한 상황은 없는 것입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의 삶이 과연 소망이 없는 그러한 삶이었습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다니엘을 살펴보았을 때에 과연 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 보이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다니엘서를 한 장 한 장 살펴보면서 알게 된 것은 다니엘이 구약의 그 어느 때보다 절망적인 시대를 살아갔지만은 그러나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다니엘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결국 그들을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습니다. 이 사실은 그들이 처한 모든 위기 가운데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너무나도 명백하게 나타났습니다. 2장에서 느부갓네살 왕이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이상한 기분 나쁜 그 꿈의 내용이 기억이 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바벨론에 있는 모든 지혜자들을 불러서 자신이 무슨 꿈을 꾸었고 그 꿈의 뜻이 무엇인지 자기에게 말해달라고 지시합니다. 만약 그것을 알아내지 못한다면 모든 지혜로운 자들을 다 죽여버리겠다라고 엄포를 합니다. 당연히 지혜자들은 느부갓네살 왕이 어떤 꿈을 꾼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남이 꾼 꿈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에 왕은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여버리라고 명령했고 다니엘도 그 대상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과 친구들이 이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 지혜를 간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그 꿈의 내용과 뜻에 대한 지혜를 주심으로써 그들은 살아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3장에서는 다니엘의 세 친구들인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느부갓네살 왕이 만든 거대한 신상 앞에 절하지 않는다라는 이유만으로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이때에도 하나님은 그들의 머리털 하나 걸리지 않도록 불 가운데서도 지켜주시며 보호하시면서 그들이 불 속에서 걸어 나오도록 지켜주셨습니다. 6장에서는 나라가 바뀌었습니다. 바벨론 제국이 멸망하고 바사메대 제국이 들어섰습니다. 이때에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다니엘과 함께 하셨습니다. 바사왕 다리오 이외에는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것을 금지하는 법을 이제 제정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것을 어기는 자는 사자굴에 집어 던져 넣기로 그렇게 법령이 정해졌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변함없이 이스라엘을 위하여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창문을 열고 하루 세 번씩 기도를 하였습니다. 이로 인해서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이 하나님은 주의 사자들을 보내어서 사자들의 입을 봉하여 밤새도록 다니엘을 지키시고 보호하셨습니다. 이처럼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처한 그 위기 가운데서도 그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셨습니다. 특별히 위기 앞에서 그들이 피할 길을 여신 것이 아니라 위험한 그 현장 가운데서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지키셨다라는 것입니다. 불 속에서 그들을 지키시고 사자굴 속에서 그들을 보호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위기 가운데서 홀로 내버려 두시지 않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방 땅에 있든지 불 속에 있든지 사자굴에 있든지 그 어디에 있든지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보호자시며 인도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건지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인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절망적인 어둠 속에 빠져들 때가 있을 것입니다. 도무지 피할 길이 보이지 않는 절망적인 상황에 놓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어둠과 절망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고 포기하신 그 결과로 나타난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늘 행복하고 잘 되는 일만 일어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다니엘서에서 보듯이 하나님의 백성들도 분명히 절망적인 시대와 상황 속에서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믿음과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받게 되는 그 고난과 박해와 조롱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 자기 백성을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혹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의 영혼은 안전하게 지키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그 구원을 분명히 이루어서 우리로 하여금 새하늘과 새 땅의 소망을 완벽하게 이루어 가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인 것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다니엘서를 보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또한 보여주시는 것이 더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확실한 소망과 위로와 격려를 주시고자 굉장히 놀라운 사실들을 다니엘의 그 삶과 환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다른 어떤 선지서보다 더욱 선명하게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니엘을 통해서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서를 보게 되면은 우리가 언제 이분이 하나님 예수님이 아닐까라고 생각했던 그러한 본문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2장을 보게 되면은 느부갓네살이 꾼 꿈 중에 큰 신상이 나옵니다. 금은 놋쇠 그리고 진흙으로 만들어진 거대한 우상입니다. 이 우상의 재료들은 앞으로 등장하게 될 거대한 제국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날아와서 이 거대한 우상을 무너뜨립니다. 그리고는 이 돌은 태산을 이루어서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손대지 아니하는 돌이 바로 성육신하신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하늘 보좌의 영광받기에 합당하신 그 성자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님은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의 오심은 너무나 미약하여서 건축자의 버린 돌과 같았지만은 그러나 이 땅의 모든 세상을 허무시고 세상 나라와 대비되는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온 우주 가운데에 세울 것이라는 것입니다. 온 우주를 통치하시고 영원한 나라의 주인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다니엘이 2장을 통해서 보게 된 것입니다.
3장 이후에 3장에서 보게 되면은 더욱더 극적이고 선명하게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납니다. 금신상에게 절하기를 거부한 세 친구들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 속에 집어 던져졌습니다. 무려 7배나 더 뜨겁게 달구어진 그 풀무불 속에 던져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기적이 일어납니다. 풀무불 속에 던져진 이 세 친구들이 그 불 속을 자유롭게 거닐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이 세 명뿐만 아니라 한 명의 사람이 더 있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보아도 마치 신의 아들의 모양과 같이 한 사람이 세 명과 함께 불 가운데로 거닐고 다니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불 속에서 세 친구와 함께 다니시는 이분은 바로 장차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실 성자 하나님, 즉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우리 주님은 죄악으로 고통받고 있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불 밖이 아니라 불 속에서 다니엘의 그 세 친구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지켜 나가신 것입니다. 이후에 다니엘은 7장에서 첫 번째 이제 환상을 보게 됩니다. 바다에서 무시무시한 큰 짐승 4마리가 올라오는 환상입니다. 그와 더불어 다니엘은 인자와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환상을 함께 봅니다. 그 인자는 옛적부터 항상 계신 분에게로 나아가서 그분 앞에 섭니다. 그러자 옛적부터 계신 그분은 인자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로 말하는 모든 자들이 인자를 섬기도록 하였습니다. 옛적부터 항상 계시는 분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영원전부터 계신 분이시고 세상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신 영원하신 영광의 하나님이 이제 인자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와 모든 백성을 주시는데 그 나라의 권세는 영원히 멸망하지 않는 영원한 권세를 가진 나라인 것입니다. 이처럼 다니엘은 첫 번째 환상을 통해서 만왕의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한 권세와 영광의 나라를 위임받고 통치하시는 위대하시고 완전하신 왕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된 것입니다. 8장에서는 다니엘은 이제 두 번째 환상을 보게 됩니다. 두 뿔을 가진 숫양과 숫염소에 관한 환상입니다. 특히 숫염소의 두 눈 사이에 난 큰 뿔이 꺾이고 현저한 네 개의 뿔과 작은 뿔이 돋아나는 이 환상은 도무지 그 의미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사람 모양을 가진 한 분이 가브리엘 천사에게 환상의 의미를 알려주라고 명령하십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예수님은 바로 어떠한 분이십니까? 사람의 모양 같은 분은 바로 성육신하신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천사장인 가브리엘이 이분의 말씀에 또 순종합니다. 특별히 여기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계시를 숨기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다니엘의 계시의 내용을 알고자 할 때 그 뜻과 의미를 알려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를 깨닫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의 그 크고 놀라운 비밀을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읽고 듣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때 우리가 그 뜻을 올바르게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진리의 스승 되시고 지혜를 주시는 분이신 예수님을 다니엘이 본 것입니다. 9장은 다니엘이 70년 만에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회복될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을 본 이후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때 가브리엘 천사가 환상 중에 나타나서는 62이레 후에 모든 황폐한 시대를 끝내고 회복시키시려고 오시는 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바로 기름 부은 자입니다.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을 것인데 이 거룩한 이는 그런데 끊어져 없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대속적 죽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니엘은 가브리엘의 이 메시지를 통해서 메시아의 오심과 그리고 그분의 죽으심에 대한 이야기 또한 듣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 환상에서는 세마포 옷을 입고 허리에는 순금띠를 두른 분을 보았습니다. 10장에서 제가 설교할 때도 이 부분에 대해서 세마포 옷을 입고 순금띠를 띈 분이 예수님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도 요한이 계시록 1장 13절에서 보았던 그 예수님의 모습과 동일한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세마포 옷은 제사장이 입는 옷입니다. 그리고 왕이 입는 발이 끌리는 긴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두르고 있는 모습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 주님은 대제사장이시며 동시에 우리의 왕이 되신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죄인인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영원한 이어주는 영원한 중보자이시며 또한 우리를 다스리시는 통치하시는 왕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다니엘서에는 앞으로 세워질 영원한 나라의 주인 되시는 그 예수님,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 옛적부터 계신 분에게 모든 권세와 나라를 위임받았던 그 예수님, 하늘의 계시를 깨닫게 하시는 그 예수님, 우리를 위해 죽으시는 예수님, 그리고 영원한 중보자 되시고 통치자 되시는 예수님에 대한 그 이야기로 가득 차 있다라는 것입니다.
대략적으로 찾아봐도 지금까지 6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작정하고 더 열심히 공부해서 찾아보게 되면은 아마도 훨씬 더 많은 그리스도의 모습들이 이 다니엘서를 통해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찾아본 이 예수님의 모습이 다니엘서에 가득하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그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다니엘에게 지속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 같아 보여도 우리 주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400년 전의 시대를 살아갔던 이 다니엘에게 이처럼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메시아에 대한 소망을 가지겠다면 예수님의 오심을 알고 또 다니엘이 보았던 이 예수님에 대한 환상이 실제로 이루어진 이 사실을 알고 있는 우리는 더더욱더 예수님을 바라보고 소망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이 세상에서 무엇 하나 확신할 것이 없고 고민 많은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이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 다니엘이 우리에게 주는 참된 위로와 소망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함께 하셨던 그 예수님이 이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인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의심하고 도움이 없기 때문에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우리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도 도마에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복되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변함없이 신뢰하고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이들이 복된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15장을 보게 되면은 80이 넘은 아브라함이 자신에게 자식이 없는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자기 집에 종된 엘리에셀을 자기의 상속자로 삼아도 되겠냐라고 하나님께 물어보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시고는 하늘에 있는 별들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는 이 별들을 능히 셀 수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그리고 하늘의 별들을 셀 수 없듯이 네 자손도 이와 같이 될 것이다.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자손을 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이 어떤 반응을 했는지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라고 15장 6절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지만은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상황에서는 도저히 이루어지지 않는 그것을 자기가 인지하고 그것을 그 논리에 적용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아브라함의 의다라고, 아브라함을 의로 여기신 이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가진 그 의라고 하는 것은 선한 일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돕고 챙기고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좋은 영향력들을 미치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그러한 선한 의로운 일들을 하는 것이 우리의 의가 아닙니다. 우리의 의는 모든 상황 속에서 힘들고 어렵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갈 때나 종말의 어려운 시대를 살아갈 때나 아니면 부유하고 행복한 시대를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오직 우리 주님만을 바라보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구원의 은혜를 믿고 끝까지 우리 주님만 바라보며 따라가고 우리 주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것, 우리 주님을 끝까지 믿는, 우리를 향해 약속하셨던 그 구원을 소망하고 우리 주님을 믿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참된 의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에게는 그러한 믿음이 있었기에 다니엘은 그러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있었고, 절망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시는 그 믿음에 의해서 그가 따라갔기에 다니엘서를 마치면서 다니엘의 마지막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이라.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었던 다니엘의 시작은 매우 절망적인 시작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패배한, 하나님이 무능력한, 하나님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빼앗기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기구를, 성전의 기구를 빼앗기는 그러한 상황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고향을 잃어버려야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율법을 배울 수가 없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중심된 이름을 잃어버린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한 시대를 살아갔고 그러한 시대에서 시작된 이 다니엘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했던 그 다니엘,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끝까지 다니엘과 함께 하셨고 그에게 메시아의 그 소망을 주심으로 이제 그가 그 믿음으로 결국에는 내 몫, 즉 하나님 나라의 보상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위로와 소망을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또한 이 땅에서의 소망이 보이지 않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런데 사실 이 땅에서 소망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이 땅에서 성공이 우리의 소망이 되겠습니까? 우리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이 아무리 절망적인 상태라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구원을 분명히 이루실 능력 있고 전능하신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도 다니엘처럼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인하여서 만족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따라서 이 땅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 우리 주님으로부터 우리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함을 칭찬을 받으며 우리 또한 다니엘처럼 내 몫을 받게 될 것이다. 끝까지 다니엘과 함께 하셨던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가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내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까지 내 몫을 누리라라는 그 약속을 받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